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30라운드 경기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FC서울과 대전 하나시티즌의 맞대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최근에 뭐 K리그에 자 길게 넘어옵니다.
야, 잘 봤어요.
최건주 가운데로 넘겼습니다.
맞습니다.
슛!
기회예요.
골!
들어갔어요. 마사입니다.
선제골!
또 들어가요.
자, 또 한번합니다.
자, 또 들어가요.
그대로 다시 한번 슛!
또 마사.
아, 때리지 못하고 가운데로 들어갔어요!
마사. 아, 또 들어갔어요. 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추가골 대전, 이번엔 최건주 선수가 터뜨립니다.
아쉽긴 하네요.
자, 뒷공간이에요.
야, 야.
네, 밥신 헤더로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최건주가 역습 전개 끊어낸. 자, 최준 들어갔어요.
최준이에요. 최준 들어갑니다. 2대1 만듭니다.
만회골 기록하는 FC 서울 최준의 골입니다.
대전 입장에서는 고은지 플레이를 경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패스를 뒤로 줬어요.
지금은
패스, 야, 오늘 진짜 별장면 다 나옵니다.
예, 자 지금은 백패스가 간접 프리킥으로 연결되는 장면입니다.
빨리 빨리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자, 네, 서울은 바로 전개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이게 근데 장면을 좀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창근 선수는 계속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FC 서울의 간접 프리킥, 슛!
잘 봤어요.
굴절!
오!
그리고 벗어납니다. 김승대 넘겼습니다. 그리고 헤더! 아! 벗어납니다. 자, 사이 공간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맞나요?
자, 최건주 슛!
최건주!
아! 벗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오!
맙신 찍어주고 김현우!
이걸 못 때렸네요.
자, 다시 한번 김현우, 그리고 최건주 슛!
아, 골!
아! 벗어납니다. 그리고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야,
조영욱 가운데로 린가드 골!
린간! 린간! 린간!
제시 린가드 동점골 기록합니다.
린간!
FC 서울 후반전에 경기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찍고 올라갑니다.
오, 예!
루카스입니다. 린가드예요.
린간!
아, 이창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또 한 번 이창근의 슈퍼세이브네요.
빠른 드리블 돌파, 그리고 접고, 자, 조규에게 슛!
야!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그대로 전진합니다. 자, 흔들고 호날두 슛!
예! 호날두!
아, 네, 높이 뜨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차버리나요? 마지막 공격기 한번 있나요? 끝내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대전 서울 원정에서 3대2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입니다.